좋아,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쫀득. 잘 잤다. 아유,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아이고, 아직도 감기가 덜 나와가지고요. 아, 여러분들도 역시나 감기 조심하세요. 무슨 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는데, 왜 이렇게 감기 걸려가지고. 자, 가자 불소야. 오늘도 열심히 학교에서 재미난 연구 한번 해보자. 아, 나의 최강 불소, 위더도 때려잡는 최강의 불소로 우리 학교를 또 한번 제패해야겠구만. 오늘은 또 어떤 걸 물어볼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몬스터 중에 드래곤 말고 제일 강하다고 생각하는 몬스터가 어떤 게 있나요? 그 몬스터를 특징과 생김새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그거에 비슷한 몬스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가봐야겠구만. <coughs> 아이고, 제 책이 멈춰지는. 아이고, 빨리 가야겠다. 아, 정말 한여름에 이 감기가 걸리다니 이거 너무 힘들구만. 한여름에 걸려가지고 낫지도 않고 이거 잘. 아유, 내일 병원을 꼭 가봐야겠구만. 아유, 오늘 또 어떤 연구원님이 나를 또 기다리고 계실지 아주 궁금하구만. 한번 가볼까? 오늘은 어떤 연구원님이 기다리고 계실지. 연구원님! 그때 램램 연구원님이었는데. 연구원님! 뭐야? 아무도 없나? 응? 연구원님? 뭐지?
아이고, 이거 학교에 늦었구만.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다.
어디야?
천장 뚫기. 어?
또 피린 연구원.
어, 안녕?
<coughs> 피린 연구원 좀 빨리빨리 다녀요.
아니, 이거.
아, 정말 지각하고 그래.
아, 잠깐, 조심해.
예?
감기 옮기지 마.
<coughs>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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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예, 극혐, 극혐.
아, 극혐이라니. <laughs> 아픈 사람한테 위로해주지 못할 망정 그렇게 말하면 됩니까요?
아이고, 네 감기는 극혐이지만 불손 멋있는데, 이거?
그쵸? 이거 위더도 때려잡을 수 있는 멋진 불소라고요. 얘가 fireball도 쓸 수 있어요. 불소라 가지고.
하지만 네 연구 기록을 보고 약간 카피를 했지만 네 것보다 <laughs> 더 강한 것을 만들었다.
또 카피했어? 아, 맨날 카피해.
한번 보여주지?
뭐야 이거? 헐, 뭐야?
이건 투명 레드카우란 거야.
헐, 저번에 램램 연구원이 만들었던 거는 그냥 레드 카우였는데 투명 레드 카우라고?
그래.
헐, 짱 신기하다. 와, 뭐야 이거?
야, 램램 연구원은 내 후배야, 후배.
후패라고요? 아니, 램램 연구원이 훨씬 더 잘 만들던데.
그래. 아니야, 이게 더 최고지.
헐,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대? 아, 그래도 <laughs> 제 거 불소한테는 잽도 낼걸요?
그럼 덤벼보시지.
<laughs> 뭐 덤벼 보시지? 일로와. 또 나를 도발을 하네. 죄송하지만 여기 있는 이 사과 모양 있죠?
응.
정말 약해 보이거든요. 제 거 불소 보실래요?
하, 야, 불소 무슨 곰팡이 핀 것 같다, 소한테.
뭔 소마한테 곰팡이가 핀 것 같아. 이거 얼마나 반짝반짝거려요. 보이시죠?
오, 곰팡이.
곰팡이 불소야. 너의 힘을 보여줘, 알겠지? 곰팡이는 가자 불소야. 저 레드카우를 없애버려. 자, 공격해 불소.
레드카우 너 힘을 보여줘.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저번에 걔보다 훨씬 빨라.
넌 안 돼. 응, 응, 응.
불소야! 아, 어떡해. 아이씨. 아, 불소 죽어버렸어. 안 되겠다. 또 새로운 몬스터를 만들어야겠다. <coughs> 근데 뭐야? 무기가 없어졌네? 엥?
어?
저 무기가 없는데요?
야, 감기약 한 개 먹고.
감기약이다. 고마워. 이거 버터인데요, 이거? 버터를 감기약으로.
야, 야, 감기 때는 목에 기름칠 좀 해줘야 돼. 그리고 자, 네가 원하던 무기인데.
뭐야? 무기다. 새로운 무기잖아, 이거.
자, 이게 보, 무, 가위. 오케이? 가위, 바위, 보.
주세요.
아, 잠깐만. 아, 여기.
아, 진짜 가위바위보 개 못하네.
뭐지? 분명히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아, 저기 좀 책상이나 좀 닦아주세요.
응.
제 거 만드는 거 저 좀 닦아주세요. 아, <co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가위바위보를 하고 있어. 그냥 주지. 빨리 가야겠다. 오늘도 새로운 몬스터 타워 2층을 한번 가봐야겠구나. 좋아. 2층에 새로운 몬스터 타워 1층에는 불소가 있었으니까 2층에 또 새로운 몬스터가 있겠지? 궁금하구만 어떤 몬스터가 있을지. 매주 매주 하루에 하나씩 올라가는 게 아주 두근두근하구만. 자, 빨리 가봐야겠다. 자, 오늘도 1층 스킵, 2층 스킵. 자, 3층에서 <coughs> 엔더맨 눈알 2개 얻어주고요. 이렇게 잠깐만, 야, 옷을 안 입었네요? 잠깐만. 큰일 날 뻔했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와, 옷을 안 입다니. 오, 이런 크나큰 실수를 하다니. 오케이, 됐고. 자, 일로와 골렘. 쉽게 잡아주지. 골렘 마법도 하나 얻어주고. 좋았어. 오케이. 아, 이제 조금 더 올라갈수록 상급 마법이랑 상급 눈을 얻을 수 있겠지? 기대되는구만. 일단 작은 드래곤도 잡자. 오케이, 일로와 드래곤. 드래곤 일로 오라고. 와도우 와로우 우로로로로로. 쪼쪼쪼쪼쪼쪼.
근데 세다 이거 진짜. 무기 엄청 세구만. 와, 무기 데미지가 10이네? 와, 일반 다이아 칼이 7인가 그런데. 좀 더 강한 칼이구만 이거. 연구원님 좋은 거 줬구만 이거. 오케이. 자, 미니 위더 또 쉽게 쉽게 잡을 수 있겠지? 이거 쉽게 쉽게 안 잡히네 역시. 반항이 너무 거세. 일로와. 여기 딱 껴서 이렇게 잡아야겠다. 이렇게. 오케이. 이런 맞아도 밀려나지 않지. <laughs> 이런 맞아도 밀려나지 않지. 왜냐면 난 다이아가 뿔 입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지요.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위더 스켈레톤의 해골 얻었고요. 자, 이제 대망의 다음 탑으로 가볼까나. 호잇자. 오케이, 불소 있구만. 자, 불소 일로와. 역시. 쏘는 거 봐. 쏘는 거 봐. 불소의 불은 꼭 넣어야겠다 진짜. 일로와. 아, 아파, 아파, 아파. 살살 때리라고. <coughs> 일로와, 일로와. 저 왜 이렇게 세냐 쟤. 아이씨. 무빙. 엽. 엽. 아이, 좀 죽어라 야. 죽어라, 죽어라. 오케이. 불소의 심장 넣었다. 오케이. 과연 위에 층에 뭐가 있을까요? 두근 두근. 헉! 뭐야? 사신이잖아. 뭐야, 뭐야, 뭐야? 완전 엔더맨처럼 생겼는데? 어? 뭐야? 얼굴 한번 제대로 보고 싶은데? 헐, 뭐야 이거? 헐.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아, 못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싸워야겠지? 오케이. 자, 간다. 좋아, 덤벼 사신! 일로 와. 얘를 그냥 근접 공격이구나. 그럼 얘를 잡아가지고 불소의 심장이랑 다 섞어가지고 마법을 쓰게 만들어야겠다. 좋아, 일로와 사신. 사신을 만들어야겠다. 좋았어, 일로와. 뭐야, 너 왜 이렇게 세냐? 헐, 뭐야, 너 진짜 세잖아. 사신을 보주러 왔다. 에헤, 그럼 사신아, 이거 잘 쓸게. 오케이. 이거 골렘의 마법 대신 이제 <coughs> 사신을 보주 써도 되겠는데? 좋아. 엔더의 눈 대신 불소의 심장을 두 개를 쓸까? 오케이, 좋아. 불소의 심장을 두 개 쓰자. 오케이, 좋아. 일단 일로와 불소. 좋아. 불소의 심장을 두 개를 쓰는 거야, 엔더의 눈 대신. 이제 저 이제 대용품이 필요하다고. 저 이제 하위 아이템에 대용품이 필요하다고. 쟤네는 너무 옛날 거라서 별로 좋지 않아. 좋아. 조금 더 강한 아이템을 써야겠구만. 좋았어. 자, 이제 몬스터 학교로 다시 돌아가 볼까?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얻었다. 아, 눈도 하나 더 얻어야겠다. 눈도 하나 더 얻고 가고. 오케이, 일로와. 엔더맨, come on. 이제 너 정도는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이제는 무섭지도 않아. 왜냐면 이 에메랄드 소드가 있으니까 말이지. 오케이. 자, 내려갑시다. 새로운 몬스터를 또 만들어야겠구만. 이 두근두근하구만. 에헤, 빨리 가야지. 근데 <coughs> 5칸밖에 못 넣는단 말이지. 내가 봤을 때는 저기 있는 실험실 저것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어. 이제 5개 말고 한 10개 정도 넣는 걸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좋아. 일단 가봅시다. 또 새로운 못을 또 만들어야겠구만. 자, 여기로 갔어. 아 뭐야, 여기 구멍 뚫려 있어가지고 여기로 내려갈라 했는데 또 막혀버렸네. 에헤, 참. 누가 이렇게 성실하게 막아놓은 거야? 너였냐?
후후후, 이 정도면 그 녀석도 아이 좋아.
뭐야?
야, 이거 먹어.
뭔데 이거? 러브?
야, 감기에는 사랑이 최고야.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히히. 좋아요 구독하기가 눌리는 것 같아요.
굿!
하지만 힐, 야두, 오케이. 자, 아저씨, 아니 형거님, 제가 요번에 뭘 만드는지 두 눈 똑똑히 뜨고 잘 보시라고요. 자, 불소의 심장 2개,
눈은 똑똑.
엔더의 눈 2개,
두 눈 똑똑.
그리고 드래곤의 심장 1개. 떨어졌다.
두 눈 똑똑.
위더 스켈레톤 해골 하나, 다시 엔더의 눈 2개, 마지막으로 사신의 보주.
두 눈 똑똑. 두 눈 똑똑.
자, 골렘 마법은 아저씨 가지세요.
오, 두 눈 똑똑.
나중에 언제 쓸지 모르니까 잘 가지고 계세요. 자, 그러면 한번 소환해볼까? 자, 간다! 나와라 사신!
보자!
우와! 뭐야 이거?
와, 이게 뭐야?
오, 사신이다! 오케이, 좋아. 사신을 만들어냈구만 내가. <laughs> 그것도 무지막지한 마법을 쓰는 사신이라고요. 자, 사신 일로와. 오, 짱 멋있다. 보이시죠? 저희 무지막지한 사신.
오, 사실.
엔더 사신이라고요.
하지만 내 귀여운 투명 레드카우한텐 못 이길 거라고.
아니요, 투명 레드카우 정도는 우리 사신이 팡팡팡팡 쏴서 없애버릴 거라고요. 잘 보세요. 자, 사신 가자! 투명 레드카우를 잡아버려! 공격해 사신! 좋아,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어?
와, 좋아! 와! 오, 짱이다! 와!
너무 사기인데 이거?
오! 야, 그거 와, 오지도 못하네! 와!
아니,
<laughs> 보이시죠? 와, 진짜 세네? 아, 저희 좀 더 강한 몬스터를 만들어 오라고요.
분하다? 이거,
헤헤, 가자 사신아.
분해. 쫀득 유튜브 보고 공부해야지.
내가 유튜브 공부하고 열심히 더 만들어 오라고. 헤헤. 네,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같이 참여한 피린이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안녕.